방문판매법에 따른 철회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최근 트렌드인데
최근 승소를 이걸로 한 거 아니에요?
재작년부터인가 좀 이런 주장을 하기 시작했어요. 방문판매법은 방문 판매원들이 와서 사세요 이렇게 권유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계약을 하기가 쉽단 말이에요. 이런 경우는 2주 동안은 철회를 할 수 있게 규정을 두고 있어요. 근데 계약서에 철회를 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 없으면은 철회를 할 수 있다는 사실 안 날로부터 2주 안에 철회가 가능해요. 계약하고 1년 지났어도 계약서에 그 내용이 안 써 있으면은 네, 오늘 나 변호사 상담에서 알았다 이러면은 철회가 가능한 거예요.
오늘 알았다 하면서.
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도아입니다. 오늘은 분양 해제에 관해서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왜냐면은 요즘 너무 많아요.
맞아요.
그 사건도 많고 문의도 많고 그래서 이건 설명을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다 싶어서 이제 설명을 드리게 되었고요. 최근에 저희 뭐 큰 건도 하나 마무리돼서
행복하시잖아요 지금. <laughs>
뭐 실제 사례까지 <laughs> 같이 곁들여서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즘에 사실 경기도 안 좋은데 건설 경기가 특히 많이 안 좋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분양 관련해서도 문제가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최근에 새 정부 추경 예산 편성안 보셨나요? 거기에 미분양 주택에 대해서 판매 조건부로 매입을 하겠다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그만큼 분양 시장이 굉장히 안 좋은데요. 이게 사실 분양을 받으신 분들도 문제예요. 내가 막상 분양을 받고 공사가 완공이 돼서 봤더니 이게 시세가 반토막이 났다. 특히 이제 수익형 부동산들 있잖아요. 지식산업센터라던가 아니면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이게 주거용도 아닌데 수익형으로 분양을 받았는데 아, 내가 너무 이제 수익이 안 나올 것 같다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특히 이게 지산 같은 경우에는 보통 처음에 이제 분양 홍보를 할 때 계약금 10%뿐만이 아니라 나머지 중도금 40%도 뭐 대출하고 이자는 시행사에 내준다 뭐 이렇게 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처음에 이제 사람들이 생각을 할 때 그냥 내 돈 안 들이고 좀 뭉개고 있다가 나중에 잔금만 어떻게 50%만 만들어 오면 되겠다 하고 있다가 잔금 낼 시점이 되니까 이게 시세가 많이 내려가지고 혹은 잔금을 구하지 못해가지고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
보통 이제 분양대행사들이 광고를 할 때 어떻게 광고하냐면은 전매도 된다 이렇게 광고를 하거든요. 계약금만 내시고 딱 10%만 내셨다가 나중에 뭐 이제 시세 오르면은 파셔도 되고 뭐 이렇게 광고를 하는데 요즘은 이제 뭐 그래 이제 알겠어, 뭐 시세가 떨어진 건 알겠어, 그래서 내 포기하고 마이너스 P로 팔려고 해도 전매가 안 돼요. 왜냐면 요즘 은행에서 중도금 대출 승계를 안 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전매도 안 되는 상황인 거예요. 지금 이제 계약에서 빠져나가고 싶은데 뭔가 그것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약에서 계약을 해제하거나 뭐 취소하거나 어떻게든 뭔가 어떤 방법을 쓰든 간에 분양계약에서 벗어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지금까지 온갖 주장들은 다 해봤던 것 같아요. 정말 기본적인 거, 뭐 착오 취소, 기망에 의한 취소, 아니면 뭐 산업집적법 위반으로 따른 무효, 뭐 방문판매법에 따른 계약 뭐 철회, 아니면은 약관규제법 뭐 다른 무효 뭐 이런 거 다 주장을 해왔던 것 같아서 상담 오신 분들에 따라서 그 사건에 맞는 처방들을 해드렸던 것 같습니다.
우선 어느 시점에 오셨는지가 되게 중요한데요. 이게 막연히 계약금만 포기하면 계약을 해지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문제는 대부분의 분양 계약들은 중도금을 한 번이라도 납부를 하면 시행사나 신탁사의 승인 없이는 수분양자는 해제를 할 수 없다, 이런 규정들이 있거든요. 그럼 이제 좀 곤란해지는 거죠. 수분양자한테 너무 심하게 불리하다, 이런 계약들이 너무 심하게 불리하다면 약관규제법에 따라서 고객에게 일방적으로 불리한 약관은 무효라는 취지를 주장은 해볼 수 있는데요. 약관규제법 위반에 따른 무효 주장이 받아들여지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만약에 중도금을 납부하기 전이면 위약금을 일부 감액을 해달라는 주장 등을 펼쳐볼 수 있는데, 이미 중도금을 납부를 하셨다 하면 이 주장을 저희가 펼쳐서 승소하기는 조금 어렵다고 볼 수 있습니다.
중도금도 1차 중도금의 일부만 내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래서 막 이거 다 낸 거 아닌데 그러면 아직 그 계약금에 따라 해제 가능한 거 아니야 뭐 이런 얘기들도 있는데, 뭐 사실은 이제 그런 경우들에는 좀 안타까운 말씀을 드려야 되는 거고, 그래서 결국에는 중도금이 일부라도 들어갔다, 그리고 약관규제법 위반도 적용이 안 된다라고 하면은 뭐 일단 떠올릴 수 있는 게 민법상 이제 사기에 의한 취소라거나 착오 취소 같은 것들을 주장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거래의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뭐 기망이 있었다거나 혹은 기망에 이를 수준의 부작위가 있었다거나 뭐라고 한다면은 이제 그것들을 사기나 착오로 취소를 할 수 있는 건데, 뭐 다들 아시겠지만 <laughs> 쉽지 않죠.
네.
사기나 착오 취소가 인정되는 비율은 그렇게 높지는 않고요. 사실 이게 정상적으로 본인이 체결한 계약을 깨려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게 어려운 길들을 걸어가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또 마냥 안 되는 건 아니에요. 뭐 가끔 저희가 상담을 하다 보면 실제 사기나 기망에 해당하는 케이스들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그런 설명을 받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지산 입주 기업들 말고 다른 그냥 관련 없는 제3자들한테도 임대를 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임대 수익을 쏠쏠하게 가져갈 수 있다. 뭐 그 말을 믿고 이거를 분양을 받았는데 보니까는 이 지산 입주 기업들이 아니면은 다른 제3자한테는 임대를 할 수 없다거나 그런 상품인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 경우에는 중요한 부분에 대한 착오가 있었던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이유로 해서 이제 취소가 가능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중요한 것들은 이 계약의 과정들이나 이런 것들을 좀 녹음이든 뭐 녹취든 뭐 문제가 되기 전에 좀 미리 증거들로 남겨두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면은 분양을 하는 업체가 또 막 그렇게 뭐 구멍가게들이 아닐 거기 때문에 사실은 이런 내용들을 막 계약서에 일부러 틀린 내용들을 적어놓지는 않을 거란 말이죠. 보통은 분양 대행사나 이런 곳에서 설명을 들을 때 그 직원들이 이제 구두로 이런 착오를 일으키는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보통 이럴 때 상담원들도 가명 쓰거든요. 그 막 술집 웨이터들처럼 막 연예인 이름 쓰거나 그런 경우들이 실제로 있어요.
맞아, 맞아.
혹은 연예인이 아니더라도 막 무슨 뭐 김빛나 뭐 이런 특정이 불가능한 이름들을 쓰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그러면 더더욱 이게 미궁에 빠지게 돼요. 그래서 일단은 증거들을 잘 확보하실 필요가 있다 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처음에 임동규 변호사님이 말씀하신 저희들이 할 수 있는 주장 중에 산업집적법 위반 주장이 있어요. 근데 아마 생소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산업집적 활성화 및 공장 설립에 관한 법률입니다. full name이. 그래서 저희는 그냥 산지법이라고 부르는데 분양계약 중에 산지법을 위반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근데 이게 문제는 산지법상 일부 규정은 이러한 규정을 위반을 했을 때 그 사법상 효력이 무효인 경우도 있지만 이거 위반은 위반인데 이 효력 자체가 없다라고 판단하지 않는 규정들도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위반 규정을 자세히 살펴보고 그 효력을 인정하는 규정인지 아니면 위반하는 경우에 효력까지 부정되는 규정인지 좀 살펴보고 주장을 잘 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 방문판매법에 따른 철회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최근 트렌드인데
최근 승소를 이걸로 한 거 아니에요?
재작년부터인가 좀 이런 주장을 하기 시작했어요. 이게 뭐냐면은 방문판매법은 막 방문 판매원들이 와서 사세요 이렇게 권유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계약을 하기가 쉽단 말이에요. 이런 경우는 확 홀려 넘어가서 계약을 할 수 있으니까 2주 동안은 철회를 할 수 있게 규정을 두고 있어요. 근데 계약서에 철회를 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 없으면은 철회를 할 수 있다는 사실 안 날로부터 2주 안에 철회가 가능해요. 그러니까 계약하고 1년 지났어도 계약서에 그 내용이 안 써 있으면은 네, 오늘 나 변호사 상담해서 알았다 이러면은 철회가 가능한 거예요.
오늘 알았다 하면서.
근데 이제 웃겼던 거는 이런 지식산업센터 분양 같은 거를 방문판매법에 적용되는 대상이라고 생각을 안 했던 거예요.
그렇게 생각 안 하죠. 네.
근데 된다는 대법원 판례가 있었고 그 다음부터 변호사들이 이런 주장을 쓰기 시작한 거죠.
한번 트렌드가. 네. <laughs>
근데 실제로 결국 그래서 지식산업센터 분양 해제가 방문판매법으로 된다 이런 내용이 대법원 판례까지 나오진 않았어요.
아까 대법원 판례 때문에.
아, 그건 이제 직접 방문판매법의 적용 대상이라는 대법원 판례가 있는 거고 청약 철회가 된다는 거에 대한 대법원 판례가 아직 나오지 않았어요. 실제로 하급심이 갈려요. 실제로 방문판매법 철회 받아들여서 된 게 있고 안 된 것도 있어요. 그리고 방문판매법을 보면은 규정이 사업자는 다르게 보고 있고 소비자인지 아닌지에 따라서 다르게 보고 있기 때문에 따져야 될 게 엄청 많아요. 제가 그때 이어서 이걸 알고 진짜 웬갖 건 다 뒤져본 것 같아요. 뭐 공정위 자료 해석집도 보고 실제로 유권 해석도 다 받아봤거든요. 왜냐면은 어떻게 나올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우리한테 유리한 것도 보내보고 불리한 것도 보내보고, 불리한 건 숨기면 되고 유리한 것만 내면 되니까 전 그때 다 받아봤어요. 그래서 만약에 오시면은 이게 된다 안 된다 최소한 아니면은 애매하다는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관련해서 저희 그 최근 클로징한 건을 또 말씀을 한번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그거는 이제 분양 대금이 한 80억 정도 됐던 건이었죠. 네, 꽤 큰 건이었고, 설명을 한번 좀 간략하게 사실관계부터 한번 해주시죠. 네.
이건 지식산업센터였는데 두 곳에서 분양을 받은 거였어요. 보통 호수가 한 개당 이렇게 10억씩은 넘는 경우는 잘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 호수를 한 곳에서 받고 또 다른 데서 또 여러 개 받아서 각각 한 40억, 40억 정도? 근데 저희는 그래도 안 되는 거 안 된다고 말씀드리거든요. 그래서 한 곳은 될 것 같았고 한 곳은 쉽지 않다고 해서 실제로 소송은 40억에 대해서만 진행을 하게 됐어요.
결국에 합의 해제 하셨잖아요.
네.
거기까지 가시기까지 변호사님이 굉장히 많이 스트레스를 받으셨는데 그래도 좋은 <laughs> 결과가 있어서 너무 이제 재정적으로도 <laughs> 기분적으로도 다행인데, 네, 근데 그 당시에는 뭐 사기 취소든 기망에 의한 취소든 뭐 저희가 말씀드린 산지법이든 다 가망이 좀 없어 보였던 것 같아요.
네. 네, 왜냐면 자료가 없었어요. 자료를 하나도 안 남겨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방문판매법으로 방향을 잡았고, 그래서 실제로 그 뭐 내용증명 보내고 철회 이제 주장했지만 이제 답변 없으니까 소송을 진행했던 건인데요. 그러면서 이제 많은 케이스들을 좀 찾아놨던 것 같아요. 하급심 판례들이 지금 갈리고 있고, 저희 법원에서도 저희한테 물어보셨어요. 이거 판례 있냐고. 그러니까 없다고 하니까 자기들도 너무 고민된다고 모르겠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셨거든요. 이런 건은 변호사님은 다 아시겠지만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결과를 예측하기가 어려운 건들이 스트레스가 많이 되는 것 같고, 보통 그래서 그 경우에는 합의로 종결되는 경우들도 꽤 많은 것 같아요. 뭐 실제 저희 최근 건도 합의 해제로 종결이 된 거고, 저쪽도 100% 확신이 있으면 합의를 안 하려고 할 거예요.
그죠?
반대로 저희도 100% 확신이 있으면 합의를 제안하지 않아요. 근데 저쪽도 애매하고 우리도 애매하면은 그 중간 어딘가 지점에는 분명히 네고가 가능한 영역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보통 이런 건을 할 때 뭐 상대방을 어르고 달래기도 하고, 역으로 이제 분양사 측을 대리할 때는 뭐 형사고소를 하겠다고 협박을 하기도 하고, 그렇게 좀 다양한 수단들을 통해서 어쨌든 목표했던 결과를 달성하기 위해서 한번 노력을 해보는 게 이제 변호사의 역량이 아닐까 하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결국에 합의에 이를 수 있는 포인트는 결국 우리 주장에 어느 정도 일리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소리면은 네, 자기들이 이길 게 뻔한 사건에서 누가 합의를 하겠어요.
오히려 짜증나지. <laughs>
그러니까 혹시라도 이제 자신들이 질 수 있지 않을까, 아니면 나중에 뭔가 이거 형사적으로 골치 아파지지 않을까, 이런 고민이 있을 때 합의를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는 뭐 처음에 원했던 100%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의뢰인이 어느 정도 만족하는 결과에 이르렀던 것 같고, 그래서 저번 주인가요? 그 사자 합의서도 썼어요. 그냥 시행사, 신탁사, 그 다음에 이제 건설사. 거기서 뭐 신탁사, 건설사는 다 완전 대기업이죠. 그리고 저희 수분양자까지 해서 사자 합의서 썼고.
그리고 그날 사무실 복귀 안 하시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뭐 해제나 해지가 봤을 때 불가능한 경우에도 해결 방법이 있고요. 다만 저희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것처럼 합의까지 도출되는 과정에서도 저희가 법리적으로 상당한 주장을 해야 상대방 입장에서도 합의에 응할 생각이 있기 때문에 법리적으로 좀 구체적이고 복잡한 부분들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시는 분들이나 뭐 변호사분들 중에서도 수행 경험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좀 해결이 어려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실 이게 정당하게 체결된 계약을 그 일방이 파기를 하려는 경우다 보니까 뭐 100% 가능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기는 어려워요. 그렇지만 여러 공략할 수 있는 포인트들이 있고, 실제로 이제 시장에서 트렌드들도 있는 것 같아요. 저희 성향이 이제 또 공부를 <laughs> 안 하고는 못 배기는 성향들이라 이제 그런 최근 동향들이나 이제 판례 흐름들을 잘 파악하고 있으니까요. 혹시 뭐 분양권 해지와 관련해서 문제를 겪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저희 법무법인 도아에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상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방문판매법 위주로 다루긴 했는데요. 사실 해제할 수 있는 요건들이 여러 가지가 있고, 특히 청구 원인들의 경우에는 각종 법률들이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로 대부분의 주장에 대해서는 저희가 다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